이재명 조국 이어지는 민족 정기 맞이할 것. 천년 의집을 짓다. 국운 넘어 초일류 국가로 들어서고.
성남시장 시절 실적. 성남시 모라토리엄 극복. 취임 당시 파산 위기였던 성남시의 재정을 정상화. 불필요한 관급사업 축소, 세입 확보 등으로 재정 흑자 전환. 청년 배당 만 24세 청년에게 연 100만 원 지역 화폐 지급. 이후 경기도 정책으로 확대되었고 기본소득 논의의 시발점 역할을 함. 무상교복, 산후조리원, 공공 최초로 시행하며 전국 최초로 시행하며 복지행정의 선도 모델 제시. 2. 경기도지사 시절 실적. 지역화폐 확대, 경기지역화폐를 전폭적으로 확대해 골목상권 활성화 및 소상공인 매출 증대 유도. 공공개발이익 환수제도 도입, 대장동 개발처럼 민간 이익이 과도해지지 않도록 공공이익을 환수할 수 있는 구조 설계. 기본주택 구상 발표, 무주택 서민 청년을 위한 장기 공공임대주택 공급을 공약화. 코로나19 위기 대응, 전도민 재난기본소득 지급 1인당 10만원 전국 최초, 코로나 병상 선제 확보 및 신속 대응 체계 구축, 마스크 진단키트 수급 문제에 대한 빠른 조치. 3. 정책 철학 및 가치관. 기본 시리즈 철학, 기본소득, 국민 누구에게나 최소한의 생계비를 지급해 인간다운 삶 보장, 기본주택, 임대료 상승 억제 및 주거 안정화, 기본대출, 신용등급이 낮은 사람도 국가 보증으로 저금리 대출 가능. 공정과 정의 강조, 공공개발 이익은 민간보다 공공에 우선 배분되어야 한다는 원칙, 투기 근절, 부동산 불로소득 문제 해결 의지. 4. 소통 능력과 대중성과 정치 스타일. 직설적 화법과 유튜브 소셜미디어 활용 능력, 국민과 직접 소통하고 기득권 정치에 거침없이 비판하는 태도로 MZ세대 지지층 확보. 사이다 이미지, 답답한 정치 구조 속에서 시원한 해결책을 제시한다는 인식. 노동계와의 소플랫폼 노동자, 비정규직 문제에 지속적인 관심. 5. 미래 비전, 디지털 대전환과 기회국가, 데이터 기반 행정 강화, 청년 디지털 일자리 창출 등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경제 구상. 기후위기 대응, 재생에너지 확대, 친환경 산업 전환 등 공약 제시.